안녕하세요. 보물땅공장TV 보물부동산 소장 변재욱입니다. 오늘은 김해 진례IC 인근에 위치한 약 120평짜리 임대공장이 나와서 현장에 왔습니다. 현 임대공장은 진례IC 인근이다 보니까 교통이 편리하고 다양한 산업시설이 밀집한 지역에 위치해 입지 조건이 매우 우수합니다. 특히 진례 IC와 가까워 물류 및 운송업을 운영하시는 분들에게는 적합한 공간이라 할 수 있겠네요. 자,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장 건평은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120평이고요. 전기 용량은 90kW입니다. 호이스트는 현재 15톤 달려있고 입주는 3월 초 되면 가능합니다. 공장의 특징을 말씀드리면 보다시피 단독 공장은 아닙니다만은 제법 넓은 마당도 사용할 수 있고요. 사무실은 현재 마당에 컨테이너 두 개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한 개는 사무실로 또 다른 한 개는 다용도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전기 용량은 현재 90kW로 일반적인 제조업에서는 충분할 것으로 보이고요. 또 지금 현재 호이스트는 15톤이 달려 있습니다. 웬만한 중량 취급을 하시는 업종은 상당히 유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차량은 출애라를 제외한 모든 차량이 진출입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보증금은 2,500만원, 월세 250만원입니다. 그리고 관리비 10만원이 따로 책정되어 있는데요. 현 공장에 청소나 관리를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관리비를 10만원 정도 책정해 놨습니다. 이 공장이 적합하신 분들은 중소규모 제조업을 운영하시는 분, 물류 및 운송업을 계획 중이신 분, 추가 또 다른 공장 작업 공간이 필요하신 분, 합리적인 가격에 넓은 공간을 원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매력이 있는 공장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상으로 진례IC 인근 진영공장 소개를 마치고요. 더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신 대표님들께서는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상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